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2025년 6월 23일 무료 추천 종목, 바로 별표 별표 에이피알, 에이피알, 별표 별표에 대한 종합 분석 영상입니다. 이 종목 기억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3월 31일 처음으로 무료 종목으로 소개해드렸고 두세 개월 중기 관점으로 대응하자고 말씀드렸던 바로 그 종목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당시 추천 배경부터 실제 수익률 흐름, 그리고 지금 시점에서의 전략까지 하나하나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에이피알이라는 기업, 간단히 짚고 넘어갈게요. 에이피알은 국내 화장품 뷰티 시장에서 강력한 브랜드 파워를 가진 기업으로 MZ세대를 겨냥한 온라인 기반의 마케팅 전략과 D2C 판매 구조로 큰 성장을 이뤄낸 회사입니다. 대표 브랜드로는 에이바이봄, 메디큐브, 에이피에센셜 등 잘 알려진 제품군이 많고요. 최근에는 글로벌 진출도 활발히 진행되며 코스닥 시장에서 화장품 섹터의 대장주로 부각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우리가 이 종목을 추천했던 6월 23일 기준으로 보면 매수 가격은 13만 8,500원에서 13만 1,000원 사이, 손절가는 11만 9,000원, 그리고 1차 목표가는 15만 4,000원, 오버슈팅 시에는 최대 18만 5,000원까지 열려있다는 판단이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수익률은 별표 별표 무려 94.85% 별표 별표를 기록했는데요. 단기보다는 중기 관점에서 인내한 분들이 확실한 보상을 받으신 셈이죠. 그렇다면 이 종목을 왜 추천했을까요? 우선 가장 먼저 눈에 들어왔던 건 수급 흐름입니다. 당시 외국인 투자자들은 일부 소폭 매도를 보였지만 전반적인 추세는 여전히 대량 매수 흐름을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특히 주목할 부분은 기관 수급의 변화였는데요. 기관들이 오랫동안 매도하던 흐름이 드디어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고 있었습니다. 매도 강도 자체가 약해지고 있었고 무엇보다 연기금이 추세적으로 매수로 전환하는 흐름이 포착되었죠. 연기금의 수급은 단기 트레이딩보다 장기 포지셔닝에 가까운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런 전환은 굉장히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됩니다. 수급만 좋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기술적 흐름도 매우 안정적이었죠. 당시 차트를 보면 이동평균선이 정배열을 이루고 있던 구간이었습니다. 특히 단기 이평선들이 위쪽으로 확장되며 강한 추세 전환 흐름을 보여주는 초기 국면이었어요. 이미 한 차례 1차 상승이 나오고 난 후 일정 기간 동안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함께 거치며 힘을 비축하고 있는 모습이었고, 바로 이 지점에서 다시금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21선 지지 아래에서 장대 양봉이 터지기 시작했습니다. 이건 기술적으로 바닥 탈출의 대표적인 신호라고 볼 수 있습니다. 11선 지지를 받으면서 고점을 돌파하는 구조, 이건 단순 반등이 아니라 본격적인 추세 상승의 시작을 뜻하는 흐름이죠. 특히 이 장대 양봉이 수급과 함께 터졌다는 점 매우 중요합니다. 거래량 없이 오르는 상승은 신뢰하기 어렵지만 이 경우는 수급이 뒷받침되면서 기술적 분석까지 일치했기 때문에 매수 근거로는 매우 강력했습니다.
또 하나의 핵심 포인트는 상승 하이라이트 미출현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보통 강세장이 끝나갈 때쯤엔 폭발적인 거래량과 급등세가 동반되면서 피날레를 찍는 흐름이 나옵니다. 그런데 당시 에이피알은 아직 그 하이라이트가 없었습니다. 즉, 아직 본격적인 상승 흐름이 나오기 전에 눌림 구간, 즉 기회 구간이라는 판단이었죠. 거기에 더해서 당시 외국인 지분이 25%에 근접하며 증가하고 있었고, 연기금이 3개월간 지속적으로 포지션을 쌓아가는 모습까지 확인됐기 때문에 중기 투자자 관점에서는 매력적인 구조가 완성됐던 겁니다. 섹터 이슈도 한몫했습니다. 당시 뷰티, 화장품 섹터 자체가 다시 한번 중국 소비 회복 기대감, 전 세계 reopening 관련 소비 증가 등의 재료로 주목받던 타이밍이었고, 그 중심에 있던 종목이 바로 에이피알이었습니다. 단순 테마성 종목이 아닌 실적과 수급, 기술적 흐름까지 모두 일치하는 대표 종목이었기 때문에 확신을 갖고 추천드릴 수 있었던 거죠. 이제 수익률 이야기로 넘어가 보죠. 추천 이후 주가는 18만 5천 원을 돌파하면서 overshooting 목표가도 달성, 수익률 별표 별표 94.85% 별표 별표를 기록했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이건 단기 트레이딩이 아닌 두세 개월 중기 관점으로 매수하고 꾸준히 보유한 분들이 경험한 수익입니다. 중간중간 조정이 있었지만 손절가 11만 9천 원은 한 번도 이탈하지 않았고 오히려 조정이 올 때마다 지지선을 확인하며 재차 상승세를 이어간 구조였죠. 여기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건 명확합니다. 손절은 반드시 지키되 목표가까지의 시나리오를 가지고 기다릴 줄 아는 전략, 바로 그게 수익의 열쇠라는 점입니다. 자, 그럼 지금 시점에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미 1차 목표가, overshooting 목표가까지 모두 도달한 상황입니다. 이럴 때는 일정 비중의 분할 매도, 다시 말해 수익을 확정짓는 것이 중요합니다. 남은 물량에 대해서는 이동평균선 하단 이탈 여부를 기준으로 관리할 수 있고요. 현재 구간에서는 11선 또는 21선 이탈 여부가 매우 중요합니다. 만약 시장이 조정을 받더라도 이 종목은 중장기적으로 여전히 관심 가져볼 만한 종목입니다. 왜냐하면 실적 성장세가 여전히 유효하고 글로벌 뷰티 시장에서의 브랜드 인지도가 강화되고 있기 때문이죠. 단기 급등 이후라면 당연히 눌림 조정이 오기 마련이지만 그 눌림은 다시 한번 진입 기회가 될 수 있다는 점도 꼭 기억해 주세요. 끝으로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항상 같습니다. 투자라는 건 늘 불확실성이 동반되는 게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혼자 모든 걸 판단하고 대응하려고 하면 반드시 한계가 오게 마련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밴드 밤을 잊은 투자자 클럽을 여러분께 꼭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이곳에서는 매주 무료 추천 종목과 함께 리서치 리포트, 실시간 종목 토론, 수급 분석, 차트 강의까지 다양한 콘텐츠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같은 목표를 가진 투자자들과 함께 성장해 나갈 수 있는 환경이라는 점이죠. 혼자 투자하는 시대는 지났습니다. 이제는 함께 공부하고 함께 소통하면서 실전 투자에 자신감을 붙이는 시대입니다. 영상 설명란에 밴드 초대 링크를 남겨두었으니 아직 가입하지 않으신 분들은 꼭 확인해보시고 참여해보시기 바랍니다. 단순히 종목을 받아가는 곳이 아니라 진짜 투자를 배우는 공간이 될 겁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이처럼 근거 있는 분석과 실전 수익을 만들어내는 종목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성공 투자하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